세계에서 가장 잘 팔리는 음료수는 무엇일까요? 역시 코카콜라일 겁니다. 천팔백팔십칠 년에 처음 출시된 코카콜라는 이후 미국과 자본주의의 상징이 되어 전 세계에서 불티나게 팔려나갔고 현재도 이백여 개 국가에서 매일 이십억 잔 이상 팔려나간다고 하니 실로 어마어마한 수치죠. 그런데 이런 코카콜라가 최근 한국 시장에서 고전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자세한 내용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카콜라는 지난 천구백육십팔 년에 한양식품이라는 회사를 통해 우리나라에 처음 진출했습니다. 그러나 그 이전에 이미 미국인 여행자나 미군에 의해 퍼졌다는 설이 널리 퍼져 있기도 한데요. 갓을 쓰고 두루마기를 입은 노인이 콜라를 마시는 모습의 사진도 있는 것으로 보아 우리나라 사람들은 상당히 일찍부터 이 단 음료를 마시기 시작했던 것 같죠. 이렇듯 한국에 들어온 이후 코카콜라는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나이 지긋한 어르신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이전에만 해도 설탕은 귀한 식재료였고 단 음식은 흔하지 않았죠. 엿장수가 동네에 방문하면 고철을 가져가 엿과 바꿔 먹었던 일화가 노인들의 공통적인 추억으로 남아있을 정도입니다. 그 시절의 콜라는 쉽게 접해볼 수 없는 천상의 음료였다고 하죠. 어쩌다 한 번 생일 때나 맛볼 수 있었던 콜라의 그 강렬한 단맛은 세계 최강 미국의 국력과 부를 상징하기도 해서 더욱 더 동경의 대상이 되었는데요. 경제가 성장하면서 한국 기업들도 탄산음료를 개발하기 시작했지만 코카콜라의 아성을 넘을 수 있는 제품은 없었습니다. 그나마 칠성사이다가 학교에서 소풍 갈 때나 기차 타고 놀러 갈 때 꼭 함께하는 음료수로 자리 잡아 많은 사랑을 받았지만 코카콜라를 넘기는 힘들었죠. 그런데 이런 지나친 사랑이 문제가 되었던 걸까요? 코카콜라 본사는 언제부터인가 한국 시장에서 고가 정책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꾸준히 가격이 올라간 코카콜라는 이천십 년대에는 미국 본토나 이웃나라 일본 등에 비해 거의 두 배에 가까운 비싼 가격으로 팔리게 되어 소비자들의 원성을 사기에 이르렀습니다. 급기야 한국을 호구로 보는 해외 브랜드 하면 절대 빠지지 않고 언급되는 것이 바로 이 코카콜라이기도 했는데요. 이는 코카콜라의 역사를 봐도 이해할 수 없는 정책이었습니다. 코카콜라가 수많은 음료들을 제치고 세계 시장을 석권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보다도 저가 정책 덕분이었습니다. 해외에서 코카콜라는 지옥에서도 일 달러라는 말이 무척 유명합니다. 코카콜라 본사가 세계 어디에서나 단돈 일 달러나 그 비슷한 수준의 저렴한 가격으로 콜라를 팔았기 때문입니다. 상품을 만드는 데 쓰이는 원가는 그렇다 치더라도 유통비용은 어느 지역에서 파느냐에 따라 천차만별이고 이 차이가 가격에 반영되는 게 당연한 일인데요. 그럼에도 코카콜라 본사는 콜라가 세계 시장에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이런 정책을 밀어붙였고 이게 먹혀들었습니다. 콜라는 세계인의 음료가 되었고 빈부격차와는 거의 상관없이 누구나 콜라를 마실 수 있게 되었죠. 가난한 삼 세계 국가들 중에는 깨끗한 물을 구하기 어려워 물보다 콜라가 저렴한 나라가 많은데 이런 나라의 국민들은 콜라를 물 대신 마신다고 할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런 코카콜라가 한국 소비자들만 호구로 보았는지 계속 가격을 올리자 한국 소비자들도 뿔이 났습니다. 최근 코카콜라는 거센 역풍을 맞아 한국 음료 시장에서의 점유율이 날로 떨어지고 있다는 충격적인 소식인데요. 아성은 이미 무너졌고 그 자리를 대신한 것이 바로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펩시 제로슈거 라임향이라는 제품입니다. 펩시는 미국 회사지만 이 상품은 놀랍게도 우리 기업인 롯데칠성음료에서 개발한 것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 처음 시장에 나온 펩시 제로슈거 라임향은 설탕을 사용하지 않아 뒷맛이 깔끔하고 라임향이 상쾌한 느낌을 주어 많은 사랑을 받았고 제로 음료 열풍의 서막을 열었는데요. 이미 웰빙이라는 개념이 자리 잡았고 당뇨병 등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설탕을 기피하기 시작한 무렵 딱 좋은 타이밍에 소비자들의 입맛을 선점한 것입니다. 또한 가격도 코카콜라에 비해 저렴하다는 장점까지 있어 코카콜라가 아니면 안 마신다던 소비자들까지 펩시 제로슈거로 갈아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출시 후 불과 이 년 만에 누적 판매량 십이억 캔을 돌파한 펩시 제로는 지금까지도 한국 제로 음료 시장의 강자로 군림하고 있죠. 반면 제로 음료에 소극적이던 코카콜라는 뒤늦게 몇 가지 제로 상품을 내놓았지만 맛이 좋지 않았고 가격 경쟁력도 떨어져서 소비자들이 외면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세계 음료 시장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코카콜라가 한국 시장에서 좌절을 겪게 되자 코카콜라 본사도 크게 후회하고 있다는 후문인데요. 이러한 실패의 원인은 크게 두 가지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 위에서도 설명했다시피 지나친 가격 상승과 건강 이슈를 선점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한국 소비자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해외의 코카콜라 가격과 국내의 가격을 비교하며 불만을 토로했지만 코카콜라 측은 그때마다 외면으로 일관했습니다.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건강을 염려하여 예전만큼 단 음료수를 많이 마시지 않는다는 사실을 무시한 것도 패착이었죠. 최근 쏟아지고 있는 제로 음료 제품들을 보면 건강 이슈를 선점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이었는지 단박에 알 수 있는데요. 음료수 업계 관계자들은 제로 음료는 이제 일시적인 유행이 아니라 시장의 대세라고 입을 모으고 있죠. 이처럼 한국에서 그 영향력이 점차 줄어들고 있는 코카콜라와 다르게 한국 음료수의 해외 경쟁력은 날로 높아지고 있는데요. 실제로 K음료는 한류 열풍에 힘입어 해외 시장에 적극적으로 진출하고 있습니다. 펩시 제로슈거 라임향을 개발한 롯데칠성음료는 칠성사이다 제로, 밀키스 제로 등의 상품을 최근 해외에 판매하기 시작해 순식간에 십여 개 국가로 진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우리에게 맥콜이라는 보리맛 음료로 익숙한 일화도 맥콜 제로, 부르르 제로 등의 상품을 미국을 비롯한 일곱 개 국가에 판매하는 것을 시작으로 해외 시장 공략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죠. 한국에서만 볼 수 있던 독특한 음료들도 해외에서 그 입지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웅진식품의 아침 햇살은 쌀맛 음료수라는 독특한 컨셉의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쌀을 주식으로 삼는 나라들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 특히 베트남에서는 콜라보다 더 잘 팔릴 정도라고 합니다. 처음 베트남에 진출한 이천십오 년에 약 이백만 병이 팔린 아침 햇살은 최근에는 그 다섯 배에 달하는 판매량을 기록하며 베트남의 국민 음료수로 완전히 자리 잡았다는 소식이죠. 베트남 사람들은 이 음료수가 쌀을 사용해서 고급스럽고 건강에도 좋다고 여긴다고 하네요. 빙그레의 바나나 맛 우유 역시 한류 열풍 이전부터 일부 외국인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제품입니다. 한국에 여행 온 외국인들이 우연히 이 제품을 마셔보고 바나나와 우유의 완벽한 조화에 감탄했다는 이야기가 많은데요. 이후 한류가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면서 많은 한류 팬들이 항아리 모양이라는 독특한 디자인의 이 제품에 주목하기 시작했죠. 현재 바나나 맛 우유는 세계 많은 나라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데 특히 일본인들과 중국인들 사이에서 그 인기가 뜨겁다고 합니다. 일본에서는 예전부터 한국에 여행 가면 반드시 마셔봐야 하는 음료로 꼽힐 정도였는데 최근에는 일본 현지의 편의점에서도 쉽게 구입할 수 있어 젊은 사람들은 누구나 알고 있는 유명한 음료수가 되었다고 하죠. 중국에서도 항아리 모양이 소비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았고 비타민 첨가 등 건강을 컨셉으로 홍보한 것이 주요해서 현재는 우리나라에도 없는 다양한 용량의 제품이 마트 진열대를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또 스파이더맨으로 유명한 영국 배우 톰 홀랜드가 영화 홍보차 내한했다가 바나나 맛 우유를 마셔보고는 완전히 반했다는 소식이 전해져 한국 팬들을 흐뭇하게 만들기도 했죠. 이렇게 오늘은 코카콜라가 한국 소비자들을 호구로 보았다가 좌절을 맛보고 있다는 다소 충격적인 소식과 함께 K음료의 대약진에 대해서도 알아봤는데요. 전문가들은 K음료가 맛과 건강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은 것이 유효했다고 지적합니다. 그만큼 K음료가 품질도 우수하고 시대의 트렌드도 정확하게 포착했다는 뜻이겠죠. 세계를 선도하고 있는 한류 열풍에 이제 K음료도 가세했는데요. 앞으로는 세계 어디를 가나 코카콜라 대신 K음료를 마시는 모습을 볼 수 있기를 기대하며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